안 되죠. 진짜 대충대충 할 거여서 일단 여기다 아이고 호박카레 이거 하나 남아서 이거 먹으려고요. 아침부터 완전 매운 카레 맛이 있을 것 같아요. 어, 너무 좋... 솔직히 큰 데다 해야 되는데 설거지거리가 나오는 게 너무 쉬워요. 아침에 설거지하고 왔는데 힘드니까 최대한 간편하게. 여기다는 아까 했던 소시지 쭉쭉. 아침이니까 많이 먹어야죠. 계란은 두 개. 상관은 안 할 거예요. 짠. 음, 참고로 저는 계란 노른자를 완숙으로밖에 못 먹어서 다 줍니다. 이렇게 그쵸, 이렇게 그쵸. 어, 네, 안 돼, 안 돼. 어, 알겠어. 아, 카레. 이거 저는 이렇게 야매로 잘 만들어 먹어서 끓어줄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오! 짜잔. 아, 짜잔. 아침엔 많이 먹어도 돼요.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요? 아침에 많이 먹어도 된다고. 짠. 얼른 먹고 출근하겠습니다. 아까 만든 단무지도.
여기에서 점심 먹으려고요.
안녕하세요. 음, 오늘 퇴근하고 왔는데 집 앞에 택배가 너무 쌓여 있어서 뜯어보려고 해요. 언박싱? 그, 언제 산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솔직히 뭐 시켰는지 지금 기억도 안 나요. 일단은 뜯어보겠습니다. 지금 총 네 개가 와 있고 이거는 이게 뭐지? 오, 뭐야? 호호바씨 오일하고 아, 이, 이렇게 두 개 일단 샀거든요. 이게 이거예요. 그 발사 마사지 하는 이게 오일. 이걸로 해서 이 마사지 하는 건가 봐. 이거 맨날 올리브영이나 이런 데 가면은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귀찮아서 안 할 것 같아서 안 샀는데 결국 또 샀네요. 일단 어차피 반품은 어, 여기도 뭐가 들어있어. 음, 이렇게. 어, 이거는 케이스. 제가 또 이번에 한 달 정도 출장을 갈 것 같은데 출장 갈 때 챙겨가야 될 것 같아요. 오! 오! 아, 이렇게. 생각보다 좋아요. 이게 사만 원? 삼만 원 했던 것 같은데 오, 이런데 하는 것 같긴 하거든요. 오일로 여기랑. 요, 어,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 승모근하고 이런데 빼, 붓기 빼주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그립감하고 느낌은 좋아요. 이 마찰력. 그리고 어, 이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약간 도자기인 것 같아서 진짜 미끄러지면 그냥 바로, 바로 와장창 깨질 느낌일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딱 간편하게 손 이 정도? 이거랑 궁금한 건 얘를 샀더니 오일을 준 건지 오일을 샀는데 얘를 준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음, 어, 오일, 오일이, 오일이 지금 얼었어요. <laughs> 요즘에 갑자기 추워져서 그런가? 이거는 녹여 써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짜잔, 이거랑 이렇게 딴 이렇게 샀습니다. 아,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아, 이렇게 딱 짠! 이렇게. 저 이거 더블유 컨셉에서 산 것 같아요. 아마 쿠폰 줘서 샀을 거예요. <laughs> 뭐지? 아, 이거는 요가 바지. 제가 필라테스를 하다가 접었는데 왜 샀지? 그냥 편하게 입으려고 산 것 같아요, 이것도. 이거는 이렇게 한 거는. 음, 이건 또 뭐지? 아, 이거는 이제 겨울 와서 치마 안에 입을 속바지요. 언제 샀지? 너무 두꺼운데? 이 기모 바, 속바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맥가이버 카드인데, 어, 이거 방금 벌레 있었을 것 같아. 아, 되게 유용하게 쓰고 있어. 아, 이거 보여드리면. 집에 맥가이버 카드 하나씩 있지 않나요? 저 이거 택배 뜯었어요. 오, 오. 아, 이거는 다들 아실 건데 바디 판타지 바디 미스트예요. 이렇게. 음. 짜잔. 바디 미스트. 바디 판타지. 이거 이백삼십육 밀리리터 두 개고 원 플러스 원 했던 것 같아요. 향은 웨딩데이즈 둘 다 똑같이. 웨딩데이 판타지. 제가 바디 판타지 옛날 대학교 다닐 때부터 썼었는데 저는 그중에 이 웨딩데이 판타지 향을 제일 좋아해요. 제가 다른, 제가 약간 로즈 계열 향을 좋아해서 향수도 뭐 다 로즈 계열만 쓰거든요. 근데 약간 niche한 향보다는 좀 달달하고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하여튼 여성적인 향? 그런 향을 조-, 좋아해서 뭐 디올 자도르나 아니면 그 로젠 로지스 아니면 겐조 뭐 이런 거 쓰거든요. 근데 요 바디 판타지 진짜 많이 썼어요. 약간 요런 계열 향을 좋아해서 이거 바디, 바디 미스트로도 좀 쓸 수 있긴 한데 저는 이거 거의 약간 섬유유연제식으로 쓰긴 써요. 솔직히 지금 향수 있긴 한데 출장 갈 때 향수를 많이 가지고 가긴 하는데 그러면 제가 장기 출장을 많이 가서 향수가 다 향수 병이 좀 깨질 때도 있고 아니면은 망가지더라고요. 그리고 어쨌든 숙소에다 계속 놓고 쓰기 때문에 좀 그렇게 막 좋지 않아서 그냥 막 쓸 수 있는, 어차피 또 출장 가면 옷을 여러 벌 갖고 다니는데 계속 향수로 덮을 수가 없어서 섬유유연제 겸 그 다음에 뭐 바디 미스트 겸 쓰고 있어요. 요 향. 예전에는 이거로 핸드크림, 바디, 로션 뭐 이거까지 다 풀 세트으로 맡아서 맨날 이거만 썼었거든요. 한창 꽂혔을 때. 근데 지금은 좀 덜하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세일하면 쟁여두는 편이에요. 금방 쓰기 때문에. 저는 이거 그냥 집에 룸스프레이로도 자주 써요. 뭐 쇼파나 이런 천쇼파나 이런 데도 그냥 좋아하는 향기 뿌리면은 제가 앉았을 때나 누웠을 때 기분이 좋아서 자주 쓰고 있습니다. 짠! 끝! 번외긴 한데 제가 선물 받았거든요. 그 지인분이 이집트 다녀오셔서 거기서 컵을 받았어요. 오! 참고로 전 이집트는 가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안 보이나? 일단은 이렇게 패키지고 이렇게 미, 아, 어, 누구지? 무튼 이렇게 있고 이것도 어, 오, 진짜 이쁘다. 제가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근데 참고로 저 아직 택배 올 게 더 많이 남았는데. 아, 헉, 대박. 짜잔. 이거 진짜 이쁘죠? 헉, 이렇게 완전 이집트 감성? 우와, 도자기예요. 헉, 진짜 이쁘다. 이거랑 또 하나는 다른 문양이라고 하셨거든요. 응! 어, 이것도 이거 되게 와, 이거 이 컵은 되게 아껴 써야 될 것 같은 느낌? 짠. 집에 손님 올 때 되게 완전 화려하지 않아요? 장난, 장난 없다. 이집트 감성? 헉, 너무 예쁘다. 짠. 짠. 아이고, 이거 되게 조심히 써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 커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짠. 안녕.